네, 안녕하세요. 파이널 판타지를 사랑하는 크리에이터 홍주입니다. 오늘은 이제 드디어 크리스틴을 만렙을 찍어서 체인 데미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데려온 캐릭터는 트랜스피나 마력 1000대고요. 장비를 보시면 네, 겐지의 장갑으로 이도류를 해서 프레이비아 바늘검이랑 뭐 여러 아이템을 껴줬고요. 그 다음에 어빌리티는 네, 이렇게 호장의 비법을 장착해줘서 극대화 시켜줬어요. 그 다음에 이제 크리스틴은 껴줄 수 있는 나머지 마법 아이템을 다 껴줬고요. 네, 이렇게 해서 마력이 749. 그 다음에 이제 체인을 위해서 데려온 티더 940대 공격력을 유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클라우드도 이제 체인 유닛으로 이제 쓰기 때문에 제가 프레이비아를 데려왔어야 되는데 프레이비아가 지금 탐험이라 네, 어차피 껴줄 그 마법 유닛도 제가 마법 아이템도 많지 않아서 장비들이 그래서 그냥 클라우드를 데려가려고 합니다. 네, 공격력은 841이고 이렇게 해서 한번 크리스틴에 대해서 한번 솔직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이제 2계고요. 2계 와서 이제 올라오시면 이렇게 허수아비와 전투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허수아비가 공격을 하진 않고 그냥 내가 데미지를 얼마나 입혔는지 최대 체인이 몇인지 그냥 알아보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그리고 Limit Burst를 처음으로 그냥 공짜로 주네요. 일단 광란의 눈곰이라는 크리스틴의 Limit Burst를 먼저 써볼게요. 북극곰이 나와서 왕 전진하네요. 그 다음에 과연 데미지가 몇 나왔을지. 20, 100, 1000만, 10만, 20만이네요. 24만, Limit Burst 데미지가 24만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손에 손잡고를 한번 부여를 해봐서 체인 한번 걸어볼게요. 아, 그냥 했을 때랑 그냥 했을 때랑 한번 차이를 둬야겠네. 일단 크리스틴을 방어시키고, 네, 일단 마도력 각성을 해서, 네, 그냥 했을 때랑, 네, 계승 라디니 혼돈의 파동이랑, 그 다음에 티저의 퀵트릭, 그 다음에 클라우드의 메테오레인 써줄게요. 메테오레인을 먼저 쓰고, 320만, 20, 100, 1000만, 10만, 100만, 네, 300만 데미지가 나오네요. 그리고 이제 손에 손잡고를 부여해줘서 한번 해볼게요. 손에 손잡고를 이거는 안 되니까 네, 이렇게 해서 똑같이 메테오레인이랑 빅토리 130만밖에 안 나오네. 13만이구나. 그 다음에 겨울폭포를 한번 써볼게요. 이거 써보고 일단 방어왕. 뭐야? 아, 이게 턴수가 제한이 있나 보구나. 최대 피해는 300만. 300만으로 이제 아까 그 계승 마딘의 힘으로 혼돈의 파동을 이용해서 3명이서 이렇게 데미지 넣었을 때 300만 나왔네요. 네, 다시 한번 도전해볼게요. 이번에는 바로 그 크리스틴의 스킬을 이용해서 겨울 폭포를 한번 이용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 쓸 수가 있거든요. 절대영도를. 아니네? 뭐야? 사용자의 마력과 3초 동안 설정 사용하는 설정. 아, 여기 있다. 겨울 폭포를 누르시면 설정이랑 절대영도를 사용하실 수 있는데, 네. 다음에 이번에는 트랜스피나가 데미지를 넣지 않고 마도력 각성을 해서 네, 한번 해볼게요. 네. 데미지가 16만. 다음에 같이 한번 해볼게요. 계속 마딘이 과연 데미지 몇 나올지. 와, 거의 한 200만이 뛰었네, 데미지가. 그 다음에 아, 크리스틴이랑, 아니 그 크리스틴이랑 그 프레이비아가 되게 잘 어울리는데 다음에는 프레이비아를 데려와서 한번 해봐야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슈슈 체인을 걸어주시고, 와, 엄청 아프겠다. 와, 700만. 700만까지 올라갔죠?
3턴이 지나서 이제 다시 겨울폭포를 해줘야겠네요. 네, 일단 최고 데미지는 700만으로 마지막은 Limit Burst로 멋있게 끝내겠습니다. 칭칭칭칭칭칭칭. 그러니까 티더랑 약간 윙빵. 와, Limit Burst만 해도 200만이 나오네, 데미지가. 네, 일단 최대 피해는 780만으로 거의 800만대를 유지하고 있고, 만약에 5명, 6명, 5명을 다 데려오면은 한 900만, 1000만까지 찍을 수 있지 않을까. 암흑기사 셋을 이용하면. 저도 이렇게 제가 센지 이렇게 몰랐네요. 네, 이렇게 해서 크리스틴에 대해서 한번 솔직 리뷰를 써본다면, 일단 설장은 적 전체 마법 피해를 입히니까 일단 프레이비아랑 같이 썼을 때 상당히 좋은 시너지가 좋은 캐릭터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러모로 트마도 그렇고 스킬 구성 자체가 네, 얼어붙은 갑옷 이것도 상당히 좋은 이제 스킬인 것 같아요. 탱커한테 이제 걸어주고 하면 좋으니까 손에 손잡고도 되게 좋은 것 같고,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제가 주관적으로 평가했을 때는 별 5개 중에 한 별 5개는 되지 않을까. 네, 마력도 상당히 높은 편이고, 기본적으로 제가 아직 풀템을 맞춰주지 못했지만 트랜스피너 때문에 만약에 풀템을 맞춘다고 하면 이 아이도 한번, 지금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트랜스피너 다 벗기고, 과연 마력이 지금 기본이 360인데 제가 지금 209 마력을 올려놔서 그런 거고요. 원래는 한 200 몇, 100, 200 몇인가 100 몇 되는 것 같아요. 아, 얘는 못 끼는구나, 저 검을. 그럼 얘기가 달라지는데. 일단 마력의 홀장 껴주고 최대한 껴줄 수 있는 거 한번 다 껴줘보고 최대 마력이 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건 양손 무게니까 안되고, 제일 높은 게 마력이 그나마 이거 같아요. 예, 마도사 홀장 끼워주고, 다음에 세일의 로브, 그 다음에 홍룡의 비늘, 아이고 아이고, 모험가 4단계, 그 다음에 홀장의 비법 켜주고, 그 다음에 25% 증가, 아 여기 있다. 그리고 1000은 안 될 것 같네. 1000은 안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HP 10%에 마력 20. 아, 887밖에 안 되네. 제가 높은 그 홀장이 없어서, 제가 트마템이 없어서 그런데, 이제 트마템들이 있으신 분들은 884, 887. 네, 최대는 887이네요. 네, 일단 저는 트마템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887이지만 이제 트마템이 많은 분들은 더 높게 나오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일단 개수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스킬 개수가 높기 때문에 프레이비아랑 같이 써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일단 뭐 위키나 이런 걸 활용해서 좀 더 찾아봐야겠지만, 프레이비아랑 같이 보스 잡으러 다닐 때는 크리스틴을 꼭 넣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드네요. 네, 이상 알찬 정보로 드렸나 모르겠지만 알찬 정보로 구성해봤습니다. 네, 이제 올해가 얼마 이제 남지 않았는데 알차고 재밌게 보내시고요. 네, 다음 시간에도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